지금 제가 처음으로 해보는 일이 두 가지 있어요. 첫 번째는 이렇게 말로 얘기하는 영상을 찍어서 유튜브에 올리려는 거예요. 만약 이 영상이 실제로 올라와 있다면 축하해주세요. 두 번째는 사실 스물다섯 살이 되기 전까지 한 번도 해본 적 없던 것 같은데 바로 올해를 돌아보는 거예요. 제가 지금 이천이십오 년 그 한 해를 마무리하는 마음으로 올해 어떤 것들을 깨달았는지 생각해 보려고 해요. 왜냐하면 이천이십오 년은 나에게 정말 길게 느껴졌거든요. 그리고 정말 많은 일이 일어났어요. 올해 제가 대학을 졸업했고 첫 번째 진짜 직장을 들어갔고 새로운 취미를 여러 개를 시작했고 혼자서는 처음으로 여행도 다녀왔고 그리고 무엇보다 올해 정기적인 심리 상담을 시작했습니다. 이것도 축하해주세요. 진짜 필요했어요. 그래서 올해는 뭔가 정말 중요한 것들을 깨달은 느낌이 자주 들었어요. 첫 번째로 깨달은 것은 하고 싶은 건 이유 없어도 해도 된다는 거예요. 조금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 예전에는 제가 뭔가를 하려면 꼭 정당한 이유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이거 하면 돈 벌 수 있나? 누군가 도움이 될까? 이력서에 쓸모 있을까? 이런 식으로 그냥 하고 싶어서 하는 건 거의 없었어요. 이유 없이 하고 싶은 것은 항상 미루었어요. 더 중요한 것이 있기 때문에. 근데 올해에서는 이렇게 계속 하고 싶은 것을 안 하다 보면 마음이 아프게 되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반대로 어떤 이유 없이 그냥 나를 위해 하고 싶어서 뭔가를 해보면 정말 마음이 풀어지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이제 잘 알고 있어요. 중요한 이유가 없어도 그냥 내가 하고 싶다. 그 감정 자체가 충분한 이유예요. 좀 다르게 말하자면 해야 하는 것에만 계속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하는 대신에 내가 하고 싶은 것에 투자하는 것도 너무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생각보다 너무 이상해요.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 얘기하는 건 좀 사실 지금 이 영상도 찍고 있는 이유는 뭐 어떤 이유가 없어요. 그냥 내가 이렇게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나고 지금 한국어로 제 이천이십오 년에 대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카메라 앞에서 제대로 한국어를 못하면서도. 두 번째 깨달은 건 행복은 선택이다 라는 말이 진짜라는 거예요. 물론 이 말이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행복해질 수 있다는 뜻은 아니에요. 사실은 저도 잘 아는 것은 가끔 어떤 상황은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바꿀 수 없고 그리고 그 때문에 너무 아주 깊게 불행해질 수 있죠. 그리고 슬퍼할 때는 슬퍼해야 해요. 불행한 일이 생겼을 때 그렇게 느끼는 것은 당연하고 필요한 거예요. 근데 슬픔에만 머물러 있는 건 선택이에요. 그리고 그 선택 대신 좀 힘들더라도 이 상황에서도 괜찮은 부분을 하나라도 찾기로 선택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올해 졸업했는데 취직을 못한 기간이 있었어요. 그때 너무 불안했어요. 근데 그때도 제 상황에서도 좋은 면이 있었어요. 그게 바로 여유 시간 많았던 거예요. 매일 취직 때문에 불안만 하는 대신에 제가 그 여유 시간을 어떤 것에 쓰면 좋을까? 라고 생각해보고 오랜만에 해보고 싶었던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그 덕분에 취직 못해서 불행하다라는 생각 대신에 취직 못해서 이것을 할 수 있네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제가 그때 시작한 취미는 beatmaking이고 이 채널에서 제가 만든 비트를 들어보실 수 있어요. 세 번째로 이천이십오 년에 제가 알게 된 사실은 이전 것과 좀 비슷한데 나는 언제나 나에 대해 자랑스러워, 자랑스러워할, 자랑스러워할, 자랑스러워할 나는 언제나 나에 대해 자랑스러워할 만한 걸 찾을 수 있다. You can always find something about yourself to be proud of. 저는 원래 좀 자신감이 부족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가끔은 내가 다른 사람보다 못한 것 같아. 아니면 내가 이룬 것은 별것도 아니다. 별것도 아니다. 별것도 없다. 라는 생각이 많이 나요. 근데 올해 제 상담사 덕분에 내가 자랑스러워할 만한 것들을 스스로 떠올리는 게 너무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이제는 자신감이 없을 때마다 내가 나에 대해 자랑스럽게 느끼는 것이 뭐지? 하고 생각해요. 그게 꼭 어떤 큰 성공일 필요가 없어요. 그냥 단순한 작은 나에 대한 사실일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나는 올해 대학교를 졸업했다. 와, 자랑스럽다. 나는 취업을 할 수 있었다. 너무 자랑스럽죠? 나는 여러 외국어를 할 수 있다. 완벽하지 않는데 할 수 있죠? 나는 지금도 새로운 것들을 배우고 있어요. 나는 나를 사랑해주는 친구들이 있어요. 나는 착하고 좋은 사람이다. 나는 최근에 책을 읽었다. 마지막 것은 거짓말인데. 이렇게 내가 못한 것에 집중하기보다 내가 나만에 대한 어떤 것이 자랑스럽게 느끼는지에 대해 생각하다 보면 자신감이 생겨요. 또 이천이십오 년에 저는 다른 사람들의 의견에 너무 신경 쓰지 않는 법을 배웠어요. 이게 두 가지 뜻이 있거든요. 한편으로는 다른 사람들이 제 행동이나 결정, 제 라이프스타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다른 한편으로는 누군가 저에게 어떤 조언을 해주거나 제 문제를 이렇게 이렇게 해결해보라는 말을 할 때 제가 그들의 말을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제가 자신감이 좀 부족한 사람이라서 다른 사람들이 저보다 더 똑똑하고 내 삶을 어떻게 살면 좋을지에 대해 더 잘 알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올해는 이런 패턴을 깨달았어요. 다른 사람들이 저에게 아무리 좋은 조언을 해주더라도 제가 그 조언대로 하면 반대로 제 문제가 풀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 사람은 자기 경험을 바탕으로 조언을 해주는데 제 경험과 상황은 그 사람보다 완전 다를 수 있기 때문이죠. 똑같은 문제를 겪고 있더라도 그 사람에게 잘 맞는 해결 방법이 저한테 전혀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다른 사람의 의견이나 조언을 받는 대신에 나만의 내 상황에 딱 맞는 해결 방법을 스스로 찾아보는 것을 선호해요. 왜냐하면 아쉽게도 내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 가장 잘 알고 있는 사람은 나죠. 이상입니다. 이게 제가 이천이십오 년에 알게 된 것들이에요. 아, 하나 더, 하나, 하나 더 알게 되었어요. 우리 우주가 블랙홀 안에 있을 수도 있어요. 이것을 알게 되었어요. 너무 충격을 받고 진짜 제 삶이 바뀐 것 같아요. 진짜 우리 다 블랙홀 안에 있을 수도 있죠. 어떤 과학자들이 이렇게 생각해요. 신기하죠? 이천이십 년에 이천이십 년에 이천이십육 년에 제가 알아보고 싶은 것은 스트레스를 줄이는 방법, 불안한 생각을 다루는 방법, 그리고 일과 삶 사이의 균형을 이루는 방법을 알아보고 싶어요. 그리고 그 블랙홀 이야기 진짜 맞는지 알고 싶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바이. 자랑스러워할, 자랑스러워할, 자랑스러워, 내가 자랑스러워, I hate this word.